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만든 김치찌개에 넣은 이것 때문에 신경세포가 파괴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신경세포 파괴는 치매나 파킨슨 등 퇴행성 뇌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무심코 먹고 있는 이것 때문에 뇌가 위축되고 장기적으로는 치매까지 유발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맛있는 김치찌개를 만들고자 넣고 있었던 식재료 중에서 치매와 파킨슨을 유발하는 재료 다섯 가지와 반대로 이 재료들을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뇌신경이 죽고 치매나 파킨슨이 걸리는 이유는 뭘까요? 사실 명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중 대표적인 요인으로 당뇨병이 발병하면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팀이 일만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참가자들 중 육십 세 이전에 전 당뇨가 당뇨병으로 이어진 사람들은 당뇨병이 없는 사람들에 비해서 향후 치매에 걸릴 위험이 무려 세 배나 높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결국은 당뇨의 주범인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식재료를 김치찌개에 넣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치찌개를 끓일 때 넣지 말아야 할 식재료 첫 번째는 설탕입니다. 김치의 신맛을 없애기 위해 설탕을 많이 넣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설탕으로 신맛을 잡고 감칠맛까지 더해 그 맛이 배가 되는데요. 제가 설탕을 많이 먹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설탕은 중독성이 마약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포도당과 과당으로 구성된 것이 설탕인데요. 문제는 이 과당입니다. 과당은 신체 어디에서든 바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흰쌀밥과 함께 김치찌개에 들어간 설탕은 간에서 분해되지 못해 결국은 중성지방으로 바뀌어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게 되고 결국에는 치매를 유발하는 것이죠. 그럼 설탕을 대신해서 어떤 식재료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바로 양파와 대파입니다. 양파는 세계 사 대 장수식품으로 항암작용이 우수하며 식이섬유, 무기질, 퀘세틴이라는 성분이 혈관 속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청소해주기 때문에 정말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그리고 대파는 뿌리에서 잎줄기까지 정말 버릴 것 하나 없는 활용도가 높은 채소인데요. 면역력 강화와 체내 콜레스테롤 조절에 정말 효과적인 식재료입니다. 대파는 익으면 은은하게 나는 단맛이 정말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으니 설탕 대신 양파나 파를 꼭 사용해 보세요.
두 번째로 김치찌개에 넣지 말아야 할 음식은 사리입니다. 찬장에 보면 사리를 종류별로 보관해 두시는 분들 계시지 않으세요? 지금까지 흰쌀밥과 김치찌개를 드셔놓고 이게 무슨 짓입니까? 백미 역시 껍질을 모두 깐 정제식품으로 혈당을 급격히 높이는 걸 넘어서 혈당 스파이크로 내 몸속 인슐린 대폭발이 일어날 것입니다. 사리 대부분이 밀가루니까 밀가루 음식으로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대표적인 식품이 바로 사리인데요. 밀가루 사리 대신 단백질이 많은 두부를 넣어 드시는 것은 어떨까요? 두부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젊음을 유지시켜주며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과 이소플라본 성분이 혈관 염증을 없애주는 효능이 있으며 두뇌 발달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니 김치찌개에 두부를 넣어 드시면 쌀밥도 조금 덜 먹을 수 있겠죠. 세 번째로 김치찌개에 넣지 말아야 할 음식은 가공육입니다. 김치찌개에 햄이나 스팸을 넣으면 바로 부대찌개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더블유에이치오의 산하기관인 국제암연구소에서는 가공육으로 만든 햄이나 소세지, 베이컨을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결국 그 자체로도 발암물질로 좋지 않은데 이러한 가공육은 짭짤한 맛으로 흰 쌀밥을 더 많이 먹게 만들어 결국에는 인슐린 저항성까지 끌어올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가공육을 대신에 기름기가 없는 돼지고기, 등심이나 안심을 넣어서 드시는 건 어떠실까요? 일본의 장수 지역인 오키나와 주민의 일 인당 돼지고기 섭취량이 일본 전국 평균보다 훨씬 높다는 사실이 밝혀져서 돼지고기를 재조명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 주민들은 돼지고기 안심과 등심을 푹 삶아서 기름기를 완전히 빼고 먹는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김치찌개에 넣지 말아야 할 식재료는 맛술입니다. 특히 돼지고기 김치찌개나 참치 김치찌개를 끓이실 때 냄새를 잡기 위해 꼭 넣는 재료인데요. 이 맛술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과당이 다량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맛술은 보통 단맛이 강한 과일과 쌀을 활용해서 만드는데요. 과당과 탄수화물을 갈아서 액체로 만드니 혈당을 빠르게 올려 인슐린 저항성을 높일 수밖에 없는 식품입니다. 여기에 설상가상 맛술은 칼로리도 엄청나게 높은 음식인데요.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음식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사실 많이 넣고 있진 않으시겠지만 이런 단맛을 내는 조미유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 단맛에 어느 정도 중독이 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맛술 대신 어떤 재료로 돼지 냄새, 참치 냄새를 잡을까요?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은 양파와 함께 세계 사 대 장수식품인데요. 살아있는 천연 항생제입니다. 마늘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채소로 알리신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알리신 성분이 항염, 항암, 항산화 효능까지 가지고 있기에 면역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마지막으로 김치찌개에 넣지 말아야 할 식품으로 오메가육 함량이 높은 식용유입니다. 김치찌개나 미역국을 하실 때 고기를 먼저 볶기 위해서 식용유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오메가쓰리가 염증을 먹어치우고 혈액을 깨끗하게 만든다면 오메가육는 염증을 유발하고 혈액을 응고시켜 혈관 건강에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미국 건강영양센터에서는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육 섭취 비율을 일 대 사 정도로 조절해서 섭취해야 한다고 강조하는데요. 옥수수유의 경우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육 비율이 일 대 오십팔, 그리고 해바라기유는 영 대 삼백육십오라고 하니 해바라기유는 안 쓰는 게 좋겠습니다. 땅콩 오일은 일 대 오, 카놀라유는 일 대 이로 오메가육 비율이 적절하게 혼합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김치찌개를 끓일 때 넣으면 치매를 유발할 수 있는 식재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말씀드리는 음식을 지속적으로 섭취하신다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며 당뇨에 걸리게 되고 다른 기저질환이 우선적으로 발생하게 되어 결국은 치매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설탕, 밀가루, 사리, 가공유, 해바라기유 등은 김치찌개를 만드실 때 이외에도 아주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행복하게 사시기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